뚜루두룬 뚠 뚜루두룬 뚜룬 뚜루두룬 뚠 뚜룬 뚠 뚠 뚜룬 뚠. 안녕하세요 여러분, 월급날이 돌아왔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현금생활 영상을 올리면서 나가야 될 돈들을 전부 다 통장에서 다 보내놓고, 그리고 앞으로 나갈 돈도 통장에 넣어놓고 현금으로 쓸 돈만 뽑아서 가지고 왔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약간 보는데 좀 재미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번에는 월급을 바로 나가는 보험료만 빼고 싹 다 뽑아왔습니다. 이거를 뽑아올 때 심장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두근거리는 거예요. 이거를 누군가가 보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내가 은행 문을 열고 나가는 순간 내 가방을 가로채서 훔쳐가진 않을지, 내가 납치가 되진 않을지 오만 가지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너무 심장이 벌렁댔지만 이렇게 무사히 집에 왔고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인지 한번 세보도록 할게요. 이게 진짜 너무 많아서 한 손에 잡히기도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먼저 세는 동안 요렇게 10장씩 한 묶음으로 묶어놓기는 했거든요. 그리고 저는 5만원짜리보다 만원짜리를 더 선호를 하더라고요. 저금을 할 때도 그렇고 쓸 때도 그렇고 예산을 짤 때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 5만원짜리는 엄마 생활비로 주려고 5만원짜리 3장만 뽑아왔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저 이거 월급 받은 김에 이거 받침대라고 하나요? 이거 하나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요일별 주간 바인더에 돈을 반을 접어서 다니잖아요. 근데 얘가 여기 가운데가 뻥 뚫려 있다 보니까 돈이 이렇게 세모나게 돼서 자꾸 이렇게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아크릴로 된 섀도우 거치대가 많이들 사용하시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월급 받은 김에 하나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돈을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197만원입니다. 이제 이 돈들을 나눠주겠습니다, 여러분. 우선은 엄마한테 줄 돈 20만원, 그리고 제가 한 내후년쯤에 결혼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혼 자금으로 매달 50만원씩 적금을 넣고 있거든요. 그래서 50만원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들이 나중에 해외여행을 가기 위해서 5만원씩 저축을 하고 있습니다. 이 5만원도 빼줄게요. 친오빠랑 저랑 한 달에 각각 10만원씩 모으고 있어요. 이거는 부모님과 할머니를 위해서 모으는 돈입니다. 이것도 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남자친구랑 데이트 비용 40만원이거든요. 이 40만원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휴대폰 요금이 13만 1,900원인데 우선은 13만원만 빼주고 1,900원은 이자가 들어오거나 부수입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걸로 충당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옷가게에서 일을 한다고 했잖아요. 옷가게에서 일을 하다 보면 생각보다 외국인을 응대를 할 일이 있어서 제가 영어에 조금 약하다는 게 많이 느껴져가지고 구몬을 하고 있습니다. 구몬 가격은 43,000원인데 우선은 4만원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교통비 5만원 넣어주도록 할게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시술, 그게 약값이 주기적으로 들어서 34,000원 정도 들 것 같은데 우선은 30,000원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휴대폰 비용에서 1,900원 안 넣었고 구몬에서도 3,000원 안 넣었고 약값에서도 4,000원을 안 넣어줬잖아요. 그래가지고 10,000원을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남는 돈이 46만원이 맞는지 확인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이제 이거를 4월 예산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약간 돈 세면서 보니까 조금 지저분한 돈이 있는 것 같아서 통장에 넣을 돈 중에서 깨끗한 돈이랑 바꿔줄게요. 자, 이렇게 전부 깨끗한 돈으로 바꿔왔고요. 4월 한 달 예산 바인더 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일주일 예산은 70,000원입니다. 첫째 주부터 넣어주도록 할게요. 둘째 주 70,000원, 셋째 주 70,000원, 넷째 주 70,000원, 비상금 40,000원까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산은 전부 짜줬고요. 이제 선저축을 해줄 건데요. 그 전에 4월 첫째 주가 지났군요, 여러분. 지금 4월 첫째 주가 지났으니까 둘째 주부터 시작이군요. 그럼 이 첫째 주에 넣어놓은 거를 다섯째 주에 넣겠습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이 선저축한 거랑 4월 첫째 주에 사용하고 남은 돈을 같이 저축해줄게요. 그때 비상금 남은 3만원으로 일주일 살았잖아요. 이번에 다이소에서 현금생활 용품을 조금 많이 샀지 않습니까? 다이소에서 16,000원이 나왔고요. 하루는 편의점에서 라면하고 김밥을 사 먹었어요. 여기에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제가 컵라면을 먹는 게 진짜 진짜 오랜만이었어서 국물 없는 컵라면을 어떻게 먹는지 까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사용 설명서를 한참을 읽어봤어요. 우선은 요것도 같이 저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500원. 우선은 여러분, 제가 또 축하할 일이 생겼습니다. 박수! Saving challenge가요, 사실 하나하나 모아야 되기는 하는데요. 제가 지금 신용카드를 빨리빨리 갚고 싶은 마음에 오늘 이 5개를 전부 다 넣어주고 폭파하는 영상을 찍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6, 7, 8, 9, 19번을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6번은 백설공주랑 왕자님이 백마를 타고 떠나는 장면 같죠? 1,000원짜리가 조금 부족해서 바꿔올게요. 우선 바꿔왔는데 다 못 넣을 것 같거든요? 우선은 최대한 한번 해볼게요. 7,000원. 7번은 라푼젤이랑 여기 이 나쁜 애랑 같이 이야기를 하는 장면입니다. 여기저기에서 빌려왔어요. 그래서 다 채워 넣어야 합니다. 8,000원 넣어주도록 할게요. 8,000원은 이 에리얼이 이 바위에서 파도를 촥 맞으며 머리를 휘날리고 있는 장면이죠. 근데 현실에서는 이게 될 수 없다는 점. 그 현실 버전 그거 다들 장면 보셨어요? 머리카락이 촥 내려앉은 거. 9번은 여기 미녀랑 야수랑 춤을 추고 있는 장면입니다. 마지막 19번! 자유를 찾아 떠나는 라푼젤입니다. 약간 마치 신용카드에게서 벗어나 자유를 찾아 떠나는 저 같네요. 19,000원. 이렇게 티끌 모아 태산 saving challenge 1번 1,000원부터 2,000원까지 전부 다 모아줬습니다. 약간 마지막에 꼼수가 있었지만 신용카드의 빚을 빨리 갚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어요. 이거는 저축 전부 다 끝나고 폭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계산기랑 여기 금액이랑 안 맞을 거예요. 제가 돈을 목적저축에서 빌려왔어가지고 우선은 이 동전만 넣어주고 목적저축에서 빌려온 돈을 빨리 갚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동전저축 먼저 해줄게요. 500원 저축. 자, 여기 앞에서부터 빌린 거 차근차근 갚아주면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10,000원이 되려면 하트 5개를 그려야겠죠?
여기도 빌렸기 때문에 여기는 4,000원을 빌렸대요. 6,000원을 더 그려주겠습니다. 2만원 맞는지 한번 볼게요. 2만원 맞습니다. 여기는 7,000원을 빌렸대요. 3개만 채워주고 10,000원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5,000원 빌렸거든요. 15,000원을 넣어서 아! 5,000원짜리가 없구나. 그러면 여기 친구 3생일에 10,000원으로 채워주고 여기를 20,000원으로. 엥? 제가 방금 무엇을 한 거죠? 바보짓을 한 거죠? <laughs> 예, 바보짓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냥 바로 20,000원을 넣었으면 됐는데, 예, 그렇습니다. 5,000원이 생겼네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 목적 저축은 우선 잠시만 여기까지 해주고 남은 45,000원은 복권을 한번 긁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월급날이어서 요거를 너무 긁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고액이다 보니까 10만원이 나올 수도 있어서 무서워서 못 긁겠어요. 이거 보라색 복권 하나 긁어주고 지난번에 새로 만든 저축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것을 뽑아볼까요? 요거! 오늘도 500원짜리와 함께 하겠습니다. 안돼, 이럴수가. 5,000원짜리가 필요하다니. 오늘 왜 이렇게 저에게 많은 시련을 주시는 거죠? 우선은 이거 20,000원으로 넣어주고 나중에 8,000원이 생긴다면 그때 바꿔줄게요. 우선은 20,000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빙 챌린지 폭파 시간! 이 saving challenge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든 거라서 더더욱 애착이 가는데요. 1,000원부터 20,000원까지여서 빨리 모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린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다 모았다는 거에 너무 뿌듯하고 이거 다시 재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종이만 새로 만들어주고 이 지퍼백은 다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얼마가 모였는지 한번 확인해주겠습니다. 오늘은 복권처럼 호다닥이 아닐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분리를 해줬고요. 이렇게 삐쭉삐쭉 돈이 정리가 되기 때문에 제가 빨리 아크릴 섀도우 거치대를 구매를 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다시 여기에다가 정리를 해줄 거고, 이 saving challenge 보드판도 빠른 시일 내에 만들어서 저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비닐도 1번부터 20번까지니까 그대로 1번부터 20번까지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얼마인지 한번 세볼까요? 전부 21만원입니다. 우선은 아까 전에 이 복권 저금통에 복권 18,000원 저축. 휴! 이제야 마음이 좀 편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남았던 이 2만원도 다양한 곳에 저금을 할 수 있도록 5,000원짜리 2개랑 1,000원짜리 10장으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잔돈 교환까지 전부 다 맞춰줬고요. 21만원은 여기 시술 카드값에 바로 갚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27,000원 새로 만든 저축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토피아 인물저축 1번에는 가장 작은 여기 생쥐에다가 2,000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주토피아 인물저축 2번에는 요 삐딱하게 보고 있는 이 사막여우에 3,000원 넣어줄게요. 주토피아 우표저축에는 닉에 2,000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띠띠빵빵 저축에는 귀여운 생쥐에다가 3,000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토순이의 하루에는 우선은 여기 무드등에 2,000원 넣어줄게요. 토순이의 뷰티데이. 제가 이따가 손톱을 하러 갈 거거든요. 그래서 6,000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토순이의 기차여행에는 요즘 봄이니까 약간 조금 러블리하게 리본 1,000원 해주겠습니다. 되게 여백 많은 거 보다가 갑자기 치킨 먹기 대작전 보니까 정신이 없는데, 우선 저는 치킨을 먹기 위해서는 식탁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식탁 먼저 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3,000원이 남았으니까 여기 3,000원 넣어주도록 할게요. 어? 뭐야? 1,000원 어디 갔어? 뭐야? 1,000원 어디 갔어? 1,000원의 행방은 어디로? 애초에 처음에 잘못 계산했나? 안 돼! 그럼 여기는 2,000원을 넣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거는 다음에 요렇게 오늘 현금생활 대장정이 끝났습니다. 오늘 영상이 되게 길었죠, 여러분. 한 것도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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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는데 아직 끝이 안 났어요, 여러분. 예산을 짜야 합니다. 다음 주는 4월 둘째 주. 언제나 그렇듯 7만원이고요. 빠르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비상금 10,000원까지. 이렇게 4월 둘째 주도 무지출 많이 많이 하고 새로운 저축을 만든 만큼 저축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들 봐주셔서 감사하고 모두들 안녕!